시흥 공원에서 이렇게 비둘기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얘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본래 얘들이 사람들과 친하면 잘 도망가지도 않은데 워낙 이 한국 사람들이 비둘기를 괴롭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막 도망가요. 비둘기 참 그 속에 있는 진리를 알게 되면 비둘기를 미워할 수가 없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진리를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기준이 비둘기를 유해 동물로 만든 것입니다. 비둘기는 유해 동물이 절대 아닙니다. 사악한 세력들이 비둘기를 유해 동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죠. 본래 비둘기는 반사체입니다. 태양이 빛을 반사해서 우리 지구로 보내듯이 비둘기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평화의 빛을 반사하여 우리 인간 상 깊숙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느끼는 것입니다. 비둘기가 반사체이기 때문에 거울과 같죠. 그래서 우리가 비둘기를 바라보고 있으면 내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무엇이 들었냐에 따라서 비둘기에 대한 느낌이 다르죠. 사악한 영들은 비둘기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또 비둘기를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악한 영들은 비둘기가 굉장히 더럽고 추악하다고 그럽니다. 그것은 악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날 대한민국 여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둘기를 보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 안에 사악한 영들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대한민국 사회는 사악한 영들이 들어왔어요. 대한민국 여자들을 통해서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지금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저들이 문재인 정부를 만들고 또 참여연대 조직이란 거대한 조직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지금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여연대 조직이 사실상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참여연대 도움을 받고 세워진 정부입니다. 그리고 참여연대 뒤에는 중국 공산당 정보부가 있습니다. 저들이 이미 참여연대 조직을 이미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 같은 것을 보면 중국 공산당하고 굉장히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민주노총이 완전히 장악한 철도, 거기도 보면 식당 운영권을 중국 사람들에게 많이 넘겨줬더라고요. 원래 이거 한국 사람에 넘겨줘야 되는데 어떻게 <laughs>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오늘날 대한민국 사회는 지금 중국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뒤에는 사악한 세력, 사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안에 있는 기독교를 사단은 완전히 없애버리려는 그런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화시켜서 대한민국 사회를 완전히 무너뜨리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둘기를 아주, 아주 오래 전부터 유해동물로 지정했던 것입니다. 비둘기를 유해동물로 지정해야 여자들이 잘못된 판단을 해도 그것을 깨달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 여자들이 가운데 이상한 생각을 가진 여자들이 있어요. 비둘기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여자들, 그 안에는 사악한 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력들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먼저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비둘기가 유해동물이 아닌 것을 분명히 밝혀내야 되겠죠. 그리고 환경부가 하루속히 비둘기 유해동물 지정해서 속히 빼내고, 또한 유해동물 지정은 이건 분명한 잘못된 일입니다. 우리가 동물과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